아침 일찍부터 시애틀 다운타운을 다녀오는 길이에요. 미국에는 세 군데의 대표적인 craft store들이 있는데요. 하나는 조앤, 하나는 마이클스, 하나는 허비라비라는 미술용품이나 공예 재료들을 판매하는 craft store들이에요. 그 중에 조앤이 미국에서 영구적으로 폐장을 한다고 해서 최근에 세일을 많이 했었는데요. 스튜디오에 놓을 진열대를 찾아보다가 한 조앤 매장에서 모든 진열대를 판매한다는 글을 보고 오늘 가서 하나를 픽업해 왔어요. 도착해서 설치를 하려고 보니까 판매자분께 받아온 나사가 너무 길어서 홈디포라는 곳에 들려서 나사를 구매했어요. 여기는 건축 자재들을 판매하는 곳인데요. 집 수리에 필요한 각종 부자재를 포함해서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하고 있어요. 조앤 매장의 벽과 스튜디오의 벽의 두께가 달라서 저는 조금 짧은 나사가 필요했는데요. 철제의 무게를 포함해서 제품들을 잘 지탱해줘야 하는데 어떤 나사가 좋을지 몰라서 두 개의 다른 길이로 샀어요.
Thank you for shopping at the Home Depot.
제가 그동안 이 작은 진열대에다가 제품들을 진열했었는데요. 그러다가 이제 한참 pegboard를 알아보기 시작을 했었거든요. 근데 작은 것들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계속 찾아보다가 이렇게 큰 pegboard를 파시는 분을 찾게 돼가지고 연락을 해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이 pegboard로 말할 것 같으면 정말 이야기가 많이 담긴 아이예요.
미국에는 세 곳의 큰 craft store들이 있거든요. 대표적인 craft store들인데 하나는 조앤, 하나는 마이클스, 그다음에 하나는 허비라비라는 만드는 재료 같은 것들, 뭐 미술용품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store들이에요. 근데 그 중에 한 곳인 조앤이 미국에서 완전히 문을 닫아요. 이 pegboard를 판다는 글을 봐서 연락을 드렸어요.
이거보다 훨씬 크고 넓이도 되게 넓은 것들도 많았거든요. 매장이 진짜 정말 넓었는데 거기서 데리고 온 저의 소중한 pegboard예요. 제가 처음 알게 된 craft store가 조앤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문을 닫는다고 하니까 좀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. 저의 추억의 한 장이 될 만한 소품이 됐어요. 이제 이거는 후크인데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매장에서 판매할 때 가격표가 붙어 있었던 그대로 남아있어요. 사이즈별로 종류별로 엄청 많았는데 너무 작은 거는 몇 개 못 걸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는 좀 긴 사이즈로 다 똑같이 이게 전체 해가지고 백 개예요. 백 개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하고 백 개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백 개 가지고 안 될까? 오늘도 열일을 하고 퇴근을 합니다. 보부상 가방이 되었다. 빠이. 이게 핸드폰 케이스에 이 안에 정확하게 맞게 제작을 하려다 보니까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최대한, 어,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종이 타입별로도 제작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시행착오들이 있었어요. 지금까지 꼬박 삼 일에 걸려서 밤낮으로 작업을 하고 있었고요. 기종이 지금 아이폰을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삼성 폰들도 작업을 해야 되고 열심히 제작해보고 있어요. 짠!
기존의 핸드메이드 제품을 위한 packaging이 좀 진지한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귀엽고 재밌고 발랄하게 새롭게 packaging을 제작했어요.